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또 이 삼성중공업 종목을 좀 체크해 볼 건데, 일단은 지금 이 모잠비크 가스전 개발에 활용하기 위한 이 에프엘엔지선과 그리고 이 북미 멕시코 가스전 개발에 쓰일 이 에프엘엔지 발주가 거의 임박을 한 상황입니다. 어, 그런데 지금 글로벌 에프엘엔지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이 삼성중공업의 수주 가능성이 사실 좀 높아 보이는 상황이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삼성중공업의 에프엘엔지 사업과 이 모잠비크, 멕시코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앞으로 이 삼성중공업 주가 전망이라던가 매매 전략까지 모두 확인을 해 볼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최근 이 에프엘엔지 시장의 성장세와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같이 맞물리면서 좀 빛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 일단 에프엘엔지라는 거는 단순히 이 운송 목적을 가진 타 선박과는 다르게 이 해상에서 천연가스를 채굴한 뒤에 정제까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저장까지 완료하는 모든 과정을 해상에서 진행하는 복합 해양 플랜트이기 때문에 이 별도의 육상 설비를 요구하지 않아서 이 에프엘엔지 사업을 진행하는 기업 측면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고, 이 배를 건조하는 조선소 입장에서도 일반 선박 대비해서 이 다섯 배 이상 가격이 비싼데 투자비가 적게 들어가서 메리트가 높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 측에서 이천육 년도쯤부터 이 에프엘엔지 수요 증가를 예상해내고 매년 이 백억 이상을 투자해서 기술 개발을 완료해냈습니다. 그래서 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발주된 이 에프엘엔지 선박 총 다섯 척 중에서 네 척을 수주해 내면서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를 기록해 나가고 있는데, 지금 사실 이 수주를 얼마 앞두고 있는 북미 멕시코만에 쓰이게 될 이 에프엘엔지 사 기를 준비하는 이 미국의 델피 미드스트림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에 에프엘엔지 기초 설계를 삼성중공업에 맡긴 이력이 있기 때문에 뭐 실제 수주도 삼성중공업이 어, 유력한 상황이고, 이 모잠비크 코랄가스전에 쓰일 이 코랄 이 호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삼성중공업 측이 코랄 일 호선을 어, 최근에 좀 건조를 해냈기 때문에 반복 건조 효과를 좀 누릴 수 있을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에프엘엔지 선박 자체가 대략 한 십오억 달러 수준으로 한화로 따지게 되면 이 일조 구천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, 어, 만약에 지금 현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뭐 한 척, 두 척만 더 수주가 들어온다 라고 해도 국내뿐만 아니라 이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 올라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전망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좀 보면서 매매 전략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, 혹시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정확한 이 자료를 좀 받아서 눈으로 보고 싶다라거나 혹은 이 매매 전략이나 또는 이 주가 전망 같은 핵심 포인트만 좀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이 삼성중공업 유월달 매매 전략집인데 안에 내용 바로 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, 또 앞으로 어느 정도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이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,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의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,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 어, 참고하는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 삼 번과 어, 사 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언론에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와 일정들을 기업 아이알을 통해서 여기 매매 전략집에 넣어놨고, 그에 맞춘 이 매매 전략과 저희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, 또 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구나 확인을 하셔서 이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제가 정말로 예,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삼성중공업 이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이 육천사백 원 라인을 좀 돌파해낸 모습인데, 이 바로 위로는 이 이십 년도 당시에 더블 top에서 바닥 역할을 해줬고, 그리고 이십일 년도 유월 당시 강한 이 저항작용을 했었던 육천칠백 원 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좀 이 돌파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사실은 이 아직 카타르 이 차 수주 결과가 발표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대감만으로 육천사백 원까지 돌파해 준 것도 충분히 좋은 그림이다 좀 볼 수 있겠고, 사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육천사백 원 라인과 육천칠백 원 라인 사이에서 이 단기 박스권을 좀 형성해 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, 실제로 이 이 차 수주가 소식이 나왔을 때 예상 수주양대로만 그대로만 나와주더라도 충분히 이 육천칠백 원 라인을 뚫는 슈팅을 보여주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실제 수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 진입이라던가 또는 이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 기회비용으로 따져봤을 때 좀 괜찮은 자리로 보고 있는데, 어, 추가적인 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수주 결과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설명드리기보다는 제가 이 앞서 소개해드렸던 매매 전략집에 제가 매달 좀 기재를 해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나 추세선을 잘 모르겠다, 또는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, 뭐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, 혼자서 공부를 또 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매 타점이라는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하시는 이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주식 고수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뭐 무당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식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
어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빠졌다가 오늘의 이 시가를 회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제 고가를 돌파해 낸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 확실히 좋아하시는 자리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의미 있는 가격대라던가 시가 및 종가라던가 전고점, 이 전저점 등 여러 가지 자리가 존재를 하는데, 이 말은 나뿐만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자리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자리를 돌파하거나 또는 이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은 어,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는데, 이러한 사람들의 이 심리를 파악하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실제로 이 돌파하기 전에, 즉 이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이 나온 이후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여기에서 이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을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 전고점을 깨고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하고 미리 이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그 밑에서 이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전고점이 깨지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남들보다 최소 일에서 이 퍼센트 수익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전고를 깼을 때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이 슈팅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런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그리고 뭐 신고가 등등 여러 가지 자리에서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하루 종일 주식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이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 수가 이천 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인데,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친구 추가만 해놓으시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이 카카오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알림 내역을 하나 예시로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이 정프로 종목 포착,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, 기준가 십만 칠천이백 원, 현재가 십만 오천사백 원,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어, 실제로 옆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돌파한 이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포착이 되는데 실제 돌파 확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
이 알림톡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